상대로 이렐을 만난 오늘은 초반부터 정글이 갱을 와줬다. 적절한 호응의 연계로 벽궁까지 완벽했지만 앗 이렐수가 였고 나는 그냥 때릴걸 후회했다.
라인전은 무난하게 흘러갔는데
녀석의 화려한 피지컬 컨트롤에 잠시 뇌정지가 왔다가 정신을 차리고 박아버렸더니 막상 별거 아니었다. 아쉽게 놓치며 카타가 로밍을 왔지만 두루와 두루와 였고 누누는 들어오지마 였다. 결국 난 한타에서라도 잘해볼 생각으로 케틀 대신 끌려가 이렐을 마크하며 멋지게 잡아냈는데 미아핑에 조금 머쓱해졌다.
추하게 죽고 말았다. 궁을 막는 블리츠를 치워주려다가
고수인 팀원들 덕에 나도 1인분을 하며 게임은 버스를 타는 분위기였고 블루를 서리하러 들어갔을 때도 카르마가 따라와서 감정 표현으로 자꾸만 울길래 아 블루를 달라는 건가? 라고 생각하며 양보해줬는데 카르마는 너 납치된 거야 였고 결국 변싼 채 발견됐다.
시간이 좀 걸리는 바람에.
마카오이 또한 제 발로 참 재미있었다.